선생님, 저 이거 문제 잘 모르겠어요. 못 풀겠어요. 선생님, 이거 풀어주세요. 풀다가 잘 모르겠어. 그리고 풀기가 싫어. 에라 모르겠다. 이따 선생님한테 다 물어봐야지 하고 그러는 학생이 있어. 아니야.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. 내가 안 풀리더라도 생각을 해야 돼. 고민 고민하고 그래도 안 되면 나중에 해설지를 보고 참조해서 공부를 해야 돼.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가지고 와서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는데 어떻게 질문하냐면 선생님, 저 이거를 풀 때 어느 부분에서 잘 안 풀려요. 해설지를 봐도 여기에서 여기 넘어갈 때 부분이 이해가 안 돼요 라고 그렇게 질문을 해야 돼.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는 학생들이 많지가 않아. 모르는 게 아니라 풀기가 싫은 거야. 그럼 선생님 들으면 들으면 이해 가거든? 어, 끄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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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떡. 근데 막상 다음에 내가 풀려고 하면 또 하나도 안 풀려. 선생님한테 설명 줬기 때문에 그 문제를 내가 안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야. 내가 어떻게 하든지 고민 고민해서 선생님께 질문하는 습관을 가지면 실력이 아주 아주 더 좋아질 거야. 그치 마리아? 이렇게 수학 공부하는 거야.